오늘 준비한 차량은 1,800만 원으로 구입할 수 있는 무사고의 매우 짧은 키로수, 8인치 스마트 내비게이션을 추가 장착한 대한민국 독보적 미니밴 기아자동차의 더뉴카니발 디젤 소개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중고차 마켓의 박건영 팀장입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은 큰 차체임에도 가벼운 주행 성능, 가족들과 여행 다니기에도 딱 좋은 대한민국 아빠들의 드림 카입니다. 대한민국 대체불가 미니밴 기아자동차의 더뉴카니발 디젤, 거기다가 활용성이 가장 높아 선호도가 최고인 9인승 럭셔리 등급 준비했습니다. 자, 이 차량의 상세 스펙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 차량은 2019년형 2018년 12월에 태어났고요. 주행거리는 37,500km로 연식 대비 매우 짧은 키로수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자, 계속해서 성능 점검해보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무사고 차량으로서 동승석 프론트 휀다와 동승석 앞 도어만 단순 교환이 이루어졌고요. 엔진 하체 부분 미세누유조차 하나 없이 특 A급으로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된 차량입니다. 자, 이 차량의 전반적인 상태 궁금하실 텐데요. 저랑 같이 자세하고 꼼꼼하게 체크해 보겠습니다. 네, 먼저 차량의 외관부터 점검해 보겠습니다. 먼저 차량의 색상은 세련된 도시적 감각에 너무나 멋진 블랙 컬러가 적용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자, 이 차량 역시 완벽하게 상품화를 마쳤기 때문에 보시는 것처럼 광택이 너무나 예쁘게 잘 살아있는 모습입니다. 자, 전면부에 위치한 헤드램프는 프로젝션 헤드램프로 백화 현상이나 스크래치 전혀 없이 A급으로 잘 관리된 상태고요. 그 아래쪽에 위치한 안개등 역시 깨끗합니다. 크롬 몰딩이 또 멋있네요. 자, 범퍼 하단 부분 스크래치나 깨짐 확인해 볼게요. 피디님, 요 앞쪽 좀 봐주세요. 요쪽에 스크래치 부분 체크해 주시고요. 자, 전면부에 위치한 라디에이터 그릴은 기아의 시그니처죠. tiger nose grille이 크롬 몰딩과 함께 가로로 쭉쭉 뻗은 모습이 중후하면서도 굉장히 웅장한 모습입니다. 아, 멋있습니다. 자, 운전석 헤드램프 역시 백화 현상이나 스크래치 전혀 없는 모습이고요. 깨끗합니다. 자, 계속해서 측면 체크해 보겠습니다. 자, 프론트 휀다 고지할 부분 없고요. 앞 타이어 상태 한 50% 정도 남아 있고요. 휠 컨디션은 투톤 알로이 휠이 너무나 멋있어요. A급입니다. 깨끗합니다. 자, 차량의 측면 썬팅 부분, 키로수가 짧다 보니 스크래치도 하나 없어요. 거의 새거 수준이고요. 필러도 깨끗합니다. 자, 측면 도어 쪽 옆에서 보면은 찍힘이나 스크래치가 잘 보이거든요. 제가 발견 즉시 말씀드릴게요. 피디님, 이쪽 한번 봐주세요. 머리카락 정도의 스크래치 부분 붓터치 자국 있거든요. 이 정도 사용감 체크해 주시고요.
리어 휀다까지는 고지할 부분이 없습니다. 자, 뒷타이어 상태, 뒷타이어 상태 많이 남아 있습니다. 한 90% 정도 남아 있고요. 휠 컨디션, A급으로 너무 좋습니다. 자, 중고차 구입하실 때 리어 램프 잘 체크를 하셔야 되는데요. 요즘같이 장마 기간에는 작은 크랙이라도 있으면 습기가 잘 차거든요. 자, 이 차량 뭐 이상 없습니다. LED 너무 예뻐요. 좋습니다. 자, 리어 썬팅 부분 기포 하나 없이 A급으로 관리가 잘 된 상태고요. 트렁크 도어 고지할 부분이 없습니다. 네, 저희 중고차 마켓은 정직하고 투명한 정보 제공을 위해 실 번호판 공개하고 있다는 점 참고해서 봐주시고요. 범퍼 하단 부분까지도 체크해 보겠습니다. 이 무광 실버의 skid plate가 굉장히 조화롭죠. 블랙 컬러와 무광 실버는 예술입니다. 피디님, 이 안쪽에 그 짐을 싣다가 살짝 데미지를 입은 이 정도의 사용감이 있다고 확인해 주시고요. 자, 계속해서 트렁크 내부 체크해 보겠습니다. 전동 트렁크는 아니고요. 네, 더뉴카니발9인승 트렁크 내부 모습이고요. 사용감도 같이 봐주세요. 9인승 차량이라 이 아래쪽 보시면은 요 손잡이를 당기시면은 시트가 올라오거든요. 시트를 올리면은 트렁크 공간을 사용하지를 못해요. 그래서 특별한 상황이 아니고서는 그냥 홀딩 상태로 짐을 실을 수 있는 공간으로 사용하시는 거를 추천을 드리고요. 독립 시트가 너무나 잘 배열이 되어 있죠. 활용도가 너무나 좋습니다. 사용감도 같이 봐주시고요. 자, 계속해서 동승석 쪽 리어 램프, LED 면발광이 너무나 멋스럽습니다. 자, 리어 휀다 쪽 고지할 부분 없고요. 뒷타이어 상태 역시나 90% 정도로 남아있고요. 휠 컨디션, 전체적으로 보면은 A급이나 가까이서 보시면은 요 정도의 사용감, 요 정도는 고지를 좀 해드려야 될 것 같아요. 다른 부분 고지할 부분이 없어서 자, 고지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썬팅 상태 깨끗하고요. 자, 사이드 미러와 LED repeater 스크래치 전혀 없습니다. 자, 뒷도어 쪽 깨끗하고요. 관리를 잘하고 타셨나봐요. 문콕이 하나 정도는 있을 법도 한데 관리를 하면서 타신 흔적이 보입니다. 자, 앞타이어 상태 한 50% 정도 남아있고요. 자, 휠 컨디션 100점 만점에 100점.
저랑 같이 더뉴카니발 디젤 9인승 럭셔리 외관 상태 점검해 보셨는데요. 상태 너무 좋죠. 부분 부분 보이지도 않을 정도의 붓터치 자국 빼고는 외관 상태 A급으로 너무나 좋았습니다. 자, 실내 들어가서 실내 컨디션 계속해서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는 더뉴카니발 9인승 럭셔리 2열에 탑승했고요. 시트부터 체크해 주세요. 시트 상태 너무 좋습니다. 뭐 해짐이나 주름은커녕 앉았던 흔적이 없어요. 이게 37,000km 밖에 안 뛴 거잖아요. 그래서 그런지 시트 상태는 너무나 좋습니다. 그러다 보니 착좌감도 너무 좋고요. 자, 동승석 뒷자리를 가장 많이 앉는 자리임에도 쿠션 상태 너무 좋습니다. 자, 이 차량 슬라이딩 기능이 또 되고요. 또 reclining 기능까지도 되거든요. 어이구. <laughs> 거의 눕는 수준이에요. 장거리 가실 때 이 자세로 가시면은 눈 감았다 뜨면은 도착해 있을 거예요. <laughs> 너무 편합니다. 이래서 카니발 카니발 하나 봅니다. 자, 카니발이기 때문에 헤드룸 공간은 말씀드릴 필요도 없고요. 자, legroom 공간도 너무나 넓습니다. 이 정말 넓은 카니발의 공간성은 너무 좋습니다. 역시나 패밀리 미니밴 답습니다. 최고입니다. 자, 센터 쪽에 보시면은 2구 컵홀더 마련되어 있고요. 그 아래쪽으로는 좌우 열선 버튼 잘 구비되어 있습니다. 그 옆으로는 USB 포트 잘 구분되어 있고요. 수납함까지 잘 위치해 있습니다. 자, 이쪽 봐주시면은 2열도 공조장치를 조작할 수 있는 시스템 버튼 잘 구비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 차량 3열도 너무 좋거든요. 자, 슬라이딩을 맨 뒤로 해놓은 상태로 제가 3열 넘어가 볼게요. 근데 저는 3열에 들어와 있고요. 와, 제가 키가 181이거든요. 다리가 짧은 편이 아닌데도 이 legroom 공간 봐주세요. 2열 시트를 가장 뒤로 밀어놓은 상태인데도요, 충분한 공간성 확보되고 있습니다. 자, reclining 기능 한번 볼까요? 이 3열의 reclining은 너무 많이 제치시면은 불편해요. <laughs> 아이고, 자, 이 정도로 되고요. 적당하게 뒤로 젖히셔가지고 장거리 여행 가셔도요, 엉덩이만 살짝 빼셔도 너무 편한 자세로 여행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어우, 최고입니다. 이래서 카니발은 9인승 타시는 것 같아요. 너무 좋습니다. 자, 2열, 3열, 이 뒷열보다 1열을 더 많이 사용하시잖아요. 자, 1열 넘어가서 컨디션 체크 계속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는 더뉴카니발 디젤 9인승 럭셔리 운전석에 앉아 있고요. 도어 트림부터 체크해주세요. 영상으로 봐주시면서 사용감도 같이 봐주세요. 너무나 깨끗하죠. 자, 하단 부분 발로 인해서 스크래치가 많이 나는 부분인데도요, 스크래치 하나 없습니다. 너무 깨끗한 상태고요. 자, 시트 상태 보시면요, 가장 많이 앉는 동승석일 텐데도 운전자분께서 혼자 운전하신 것 같아요. 사용감이 단 하나도 없습니다. 정말 너무 깨끗해요. 키로수가 적다 보니 당연한 거겠죠. 자, 엔진 소리부터 꼼꼼하게 또 체크해 보겠습니다.
이 디젤 엔진 특유의 펀치력, 시동음 너무 좋고요. 이 시동이 걸린 후에 이 정숙함은 너무 좋습니다. 핸들의 떨림 하나 없고요. 최고입니다. 자, 핸들 상태 보시면요, 전 차주분께서 시트의 베이지 컬러와 또 매치를 잘 해두신 핸들 커버 또 알맞게 너무 예쁘네요. 잘 해두셨고요. 그립감 좋습니다. 자, 안쪽에 보니까 뭐 해져서 그런 게 아니라 이 컬러감만 맞추시려고 장착을 해두신 것 같아요. 제가 만약에 이 차량 구입하면은 그대로 사용할 것 같아요. 너무 예쁩니다. 자, 핸들의 좌측 보시면은 블루투스와 각종 미디어를 조절할 수 있는 핸들 리모컨 잘 구비되어 있고요. 자, 우측으로는 차량의 각종 정보를 확인할 수 있는 트립 버튼과 크루즈 컨트롤 조작 버튼 잘 마련되어 있습니다. 자, 전면에 클러스터 보시면요, 중앙에는 TFT LCD 모니터 자리 잡고 있고요. 양 옆으로는 시인성과 직관성이 굉장히 좋은 슈퍼비전 계기판이 위치해 있습니다. 37,500km 보이시죠? <laughs> 자, 우측으로 가셔서 차량의 센터 쪽 보시면은 굉장히 선명한 이게 추가 옵션이에요. 8인치 스마트 내비게이션이 장착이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굉장히 선명하죠. 또 주차하실 때 후방 카메라 중요하잖아요. 잘 나오는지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HD급 화질에 이 후방 카메라 너무 좋습니다. 깨끗하고요. 자, 핸들의 조향과도 잘 연동이 돼서 가이드라인 잘 작동되는 모습 보고 계시고요. 자, 아래쪽에 센터 fascia 보시면은 각종 미디어를 조작할 수 있는 버튼들이 있는데요. 전 차주분께서 핸들 리모컨을 더 많이 사용하셨나봐요. 사용감이 단 하나도 없습니다. 그 아래쪽 보시면은 공조장치를 조작할 수 있는 버튼들 잘 배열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그 아래쪽으로는 카니발답게 넓은 수납 공간과 AUX USB, 12V 파워 아울렛까지도 잘 구비되어 있습니다. 그 안쪽으로 기아 박스 한번 봐주세요. 사용감 너무 좋죠. 스크래치 하나 없습니다. 너무 예쁘고요. 그립감 좋은 기어 노브 잘 구비되어 있고요. 자, 버튼으로는 연료 절감에 도움을 주는 에코 변경 모드 버튼, 그리고 운전석 통풍 열선, 그리고 동승석은 통풍이 빠져 있습니다. 자, 확인해 주시고요. 그리고 전방 감지 센서와 핸들 열선까지도 잘 구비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자, 우측으로 보시면은 고급스럽습니다. 크롬 몰딩으로 되어 있는 2구 컵홀더 굉장히 커요. 잘 구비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자, 이 차량 중고차에서는 흔하지 않게 스마트 키가 두 개거든요. 이 키는 제가 잘 보관하고 있겠습니다. 자, 대시보드 쪽 보시면은 역시나 카니발답죠. 굉장히 많은 수납 공간, 여유롭습니다. 저는 서랍 많은 거 되게 좋아하거든요. 카니발 저도 타고 싶습니다. 실내 컨디션 고지할 부분 없이 너무나 깨끗해요.
컨디션 상태 너무 좋습니다. 자, 전면 유리 보시면은 전 차주분께서 썬팅도 알맞게 해두셨고요. 또 2채널 블랙박스와 하이패스 룸미러까지도 잘 구비되어 있습니다. 네, 제가 초반에 이 차량의 가격 1,800만 원에 말씀드렸었는데요. 나머지 정보 나가서 계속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저희 중고차 마켓에서 준비한 더뉴카니발 디젤 9인승 럭셔리, 저랑 같이 자세하고 꼼꼼하게 살펴보셨는데요. 어떻게 만족스러우셨나요? 짧은 키로수에서 나오는 엔진 소리는 조용하고 부드러웠고요. 실내 컨디션 또한 A급으로 너무나 좋았습니다. 공간 활용성이 9인승으로 너무나 좋은 이 차량, 저희 중고차 마켓에서 1,800만원, 1,800만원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관심 있으신 고객님들께서는요, 저쪽에 보이는 저희 대표번호, 저쪽으로 전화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너무 고생 많으셨고요. 저는 대한민국 중고차의 기준, 중고차 마켓의 박건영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